사백칠십일 번입니다. 에이디와 비씨의 길이가 나와 있고 에이비씨디에서 변 에이비를 십 등분한 점, 이것을 A에서 가까운 차례대로 이렇게 나열을 했어요. 자, 그 다음에 잘 등분을 한 다음 우리가 구하는 것은 피 원, 큐 원 이 선분의 길이들의 합을 구하는 것입니다. 자, 우리는 이 조건에서 평행선을 하나 이용을 해서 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할 것인데 에이비와 그리고 평행을 이루도록 보조선을 긋고 바로 이 점을 E라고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삼각형들은 모두 다 닮음이 되는 것이고 평행선을 그었기 때문에 이들의 길이는 모두 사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따라서 우리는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만 그리면 되겠죠? 여기에 해당되는 것에 다 사가 있다라는 것은 일단 알 수 있고 결국에는 이 길이들의 합을 구하는 것입니다. 자, 먼저 보도록 할게요. 닮음의 규칙성을 파악하기 위해서 여기 어느 순간에는 여기를 알 원, 알 투, 알 쓰리라고 합시다. 그럼 여기가 알케이가 되고 여기는 큐케이가 되는데 자, 이 길이에 대한 규칙을 파악을 하고 싶은 거죠. 자, 이것은 십 등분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자, 먼저 이 길이가 사가 됩니다. 그러면 이 전체, 이 닮음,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았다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. 다시 한번 이 큰 삼각형과 그리고 지금 K가 있는 작은 삼각형 닮은 비를 형성해 보도록 하죠. 사 대 대응하는 것 알케이와 큐케이 선분의 길이는 전체 십 등분한 것이에요. 그럼 이 길이를 예를 들어서 십이라고 한다면 이 길이는 K 개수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알케이, 큐케이는 오분의 이 케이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자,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오분의 이에 여기는 K가 일이니까 일이 대입된 것 오분의 이에 이, 이렇게 오분의 이에 삼. 그러면 여기 피케이와 큐케이의 선분의 길이는 사 플러스 오분의 이의 K 이렇게 대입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이들 전체의 합을 구하는 것입니다. 시그마를 이용해 보도록 할까요? K가 일부터 구까지고 우리가 구하는 것 사 플러스 K번째 항이 일 차식으로 나타나 있어요. 계산해보면 삼십육 플러스 오분의 이에 공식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 곱하기 십이 되죠. 그러면 약분이 되고 삼십육 플러스 십팔이 되네요. 즉 오십사가 답이 되겠습니다.